방금 졌습니다. 이분한테 졌어요. 리턴 매치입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잘하세요. 그래서 졌어요. 삼 대 일인가? 네.
킥오프와 함께 경기 시작됩니다.
아, 집중해서 좀 해보겠습니다.
카를로스.
또 삼 대, 삼 대로 지면 안 되잖아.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에마뉴엘 뿌띠. 예, 쉽게 처리하죠. 골키퍼 좋습니다.
그냥 패스를 주고 그랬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 잘 들어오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아, 세게 시작하는데요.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첫 번째 슈팅이 골로 연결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아, 이런 페이스라면은 오늘 다득점도 가능할 분위기인데요.
이제 경기를 재개하겠습니다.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태클 들어갑니다. 캉테.
또 지겠다.
팀 코리아 안정환. 어우, 경기 초반에 좀 세게 부딪혔는데, 자, 파울은 선언되고 하지만 경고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다 만회골을 빨리 넣어야 되는데 중원이 되게 두텁고.
호베르투 카를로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키퍼 펀칭으로 골 걷어냅니다.
아,
안정환, 뿌띠, 독수리 부트라게뇨. 좋은 기회, 좋은 패스입니다.
네, 오늘
좋은 기회. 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앙리, 손흥민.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태클로 영역 표시를 확실히 합니다. 좋은 패스입니다. 리턴 패스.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네, 정말 멋진 타이밍에서의 헤딩이죠.
갔습니다. 갔어요. 드디어 동점 갔습니다.
적절한 위치 선정, 뛰어난 점프력, 아주 깔끔한 헤딩입니다.
와, 몇 분 동안 말을 한마디도 안 했네.
아, 정말 타이밍, 임팩트 절묘했습니다. 허허, 멋집니다. 타이밍이 완벽했어요. 헤딩의 정석을 보는 것 같습니다.
공을 잘 돌리면서 상대 진영을 탐색하고 있습니다. 루드 굴리트, 에마뉴엘 뿌띠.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슛! 들어갑니다.
왔습니다.
손흥민의 골입니다.
왔어요. 중거리 슛을 쏜다는 것도 보여줘야죠. 네.
현재 스코어 이 대 일.
자, 이제 수비에 좀 더 집중하겠습니다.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수비에.
포그바, 에마뉴엘 뿌띠. 수비 지역에서 공 인터셉트.
아!
막아냅니다. 키퍼에겐 어렵지 않았습니다.
아, 잘 들어왔다, 진짜.
팀 코리아 안정환 태클로 끊어내는군요.
안정환이 굉장히 좋네요. 침투가.
자, 잘 넘겼, 열렸습니다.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왔습니다. 역시 호나우두죠. 네, 비슷한 상황이었는데 호돈신은 네, 들어가서 결정 지어줬습니다.
이야, 정말 엄청난 득점 나왔습니다. 저게 지금 안 들어갈 것 같았던 슈팅인데 저게 들어가 버리네요.
아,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정말. 네.
그래도 방심하면 안 돼요.
들어갑니다.
여기서 한 골 따라잡히면
아, 오늘 잘하네요. 사실 접전을 예상했습니다만 일방적으로 두들기고 있습니다.
더 힘들어져요.
그렇습니다. 오늘 예상했던 것보다 공격진들 컨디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확실하게 가야 됩니다. 확실하게.
슈팅도 많고 골도 넣고 내용도 좋습니다.
안전쪽. 뿌띠아 가주죠. 가운데 와줘야 돼.
에마뉴엘 뿌띠, 테리우스 안정환.
제트디강 노릴 거예요.
좋은 타이밍 태클로 공 뺏어냅니다.
네, 나갔습니다.
전반전이 이제 후반전 사십오 분 경기 함께 하시죠.
자, 까르로스는 내려오고. 뿌띠가 여기 가 있는 거는 시작할 때 그 포지션이 좀 스위칭이 돼서.
폴 포그바, 티에리 앙리,
자, 뚫어냈습니다.
키퍼 멋진 다이빙.
와, 진짜 좋은 침투였다. 와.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코너킥도 이분 이제 좀
그대로 슛! 수비가 몸으로 지켜냈습니다.
나와야죠.
파울로 말디니, 비에이라, 테오, 오파레, 손흥민,
압박하고. 아, 뺏기면 안 되는데.
비에이라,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때려버렸어요. 어? 파울 아니네?
검은 튤립 굴리트, 음바페.
다시 올 겁니다.
팀 코리아 안정환.
사이드 갈 거예요. 사이드.
결정적 기회.
오!
골!
아하.
득점입니다.
아니, 이건 막을 수 있는 건데.
만회골 기록합니다. 이제 반격이 시작됩니다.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지금 만회골로 이제 분위기를 올릴 수 있게 됐습니다.
아하.
오늘 골 많이 나오네요. 삼 대 이 다시 시작되겠습니다.
천아다리로 이게 들어가다니.
손흥민 그대로 방어 능력 대단하네요. 키퍼 다이빙 캐치입니다.
아, 한 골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키퍼의 이런 선방, 동료들에게 아주 큰 힘이 되죠.
너무 속상하네요.
음바페,
너무 속상합니다. 이거는 막을 수 있었는데.
캉테,
먹힐 게 아니었는데.
루드 굴리트,
부트라 길게 한번 갈게요.
파트릭 비에이라, 좋은 기술 로빙 패스, 폴 포그바, 테오, 포그바.
아, Q를 잘못 눌렀어. 업사이드.
자, 지금 옵사이드 판정이 됐는데요. 이거 뚫렸더라면 거의 골과 다름없는 찬스였습니다.
뽕 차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간발의 차가 됐는데요.
이런 데서 잘못해서 뺏기면 망해요.
결정적인 기회에 부심이 좀 서운하겠네요.
에마뉴엘 뿌띠,
슛 가야지. 아, 아쉽다 진짜. 한 발 차이네, 한 발 차이. 자, 짧은 큐더블유 바로
로빙 패스 넘겨서 수비 뚫어 그대로 때렸어요. 선방입니다. 이 선수의 추가골은 키퍼가 허용하지 않는군요.
뿌띠 내려가고.
네, 저 선수에게 실점을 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위축이 될 수 있었는데요. 그래도 좋은 선방이 됐습니다. 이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테리우스 안정환,
나이스 말디니.
부트라게뇨,
자, 손흥민 한번 보고 이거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잡으면 바로 슛.
슛!
아, 수비 맞았네.
팀의 코너킥까지 주어집니다.
씨.
세트피스 기회,
와, 패스 줄 걸 그랬나요? 제발 굴리트 머리 한 번만 가자. 아니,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맨날 이래.
아, 정말 좋은 선방입니다. 지금 한 점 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실점이 됐으면 완전히 무너질 수 있었는데요.
현재 홈팀이 끌려가곤 있습니다만 서포터들이 정말 열성적인 응원을 보내주는군요.
아, 또 이래. 나이스.
이러다 보면 분위기가 바뀔 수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아, 이 팀의 이 지지자들은 뭐 지고 있거나 이기고 있거나 항상 변함없이 똑같은 응원을 보내주고 있어요.
공격이 최선의 수비다.
그것이 바로 이 팀의 힘입니다.
네, 포그바,
공 돌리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좋은 기회. 팀 코리아 안정환, 뿌띠.
자, 다시 갑니다.
인저리 타임 일 분이 주어집니다.
역습. 가자, 부트라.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포그바.
아, 이겼습니다. 이겼어요. 진짜 힘들게 이겼어요. 그래도 전판에선 졌는데 이번 판에서는 이겼습니다. 휴, 와, 실력자가 아니라서 챌린지 경기하기가 너무 힘드네요. 이렇게 좀 강의 비슷한 그런 <clears throat> 영상은 <laughs> 부캐로 프로 구간에서, 네, <laughs> 부캐로 프로 구간에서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지금 잔류가 십팔 점인데 제가 챌린지 몇 번 안 와봐서, 근데 한 번 지면 삼 점 깎이죠? 두 번 지면 또 삼 점 깎여요. 한 번 비기면 일 점. 그러니까 저는 앞으로 이 패, 일 무, 그리고 네 번을 이겨야 돼요. 챌린지에서. 자, 일단 본캐 순위 경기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 요새 건강이 안 좋아서 감사합니다.